안녕하세요. 호니TV의 혼입니다. 오늘 장 또한 힘드셨을 거예요. 계속 힘들었죠. 예, 조금 최근 계속 힘든데, 저는 이제 수급으로만 얘기를 드려서 장의 시장 그 업황을 이렇게 자세하게 다루진 않았어요. 자세하게 다뤄서 얘기 드리진 않았는데, 굳이 이제 변명과 이유를 대자면 인플레이션입니다. 인플레이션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를 계속 누르고 있고, 예, 그 코인 시장도 지금 좀 무너졌더라고요. 코인 시장도 뭐 비트코인도 엄청 오르다가 인플레이션 얘기 나오면서 괜히 엄청나게 밀려 있고, 그 다음에 코스닥은 좀 그래요. 그래도 코스피는 3000과 3200선, 이게 3200선 보러 갈 거 얘기 드렸는데 3000선을 깨지 않으면서 횡보를 하고 있고, 근데 문제는 코스닥이에요. 코스닥에 950선도 그냥 내주면서 좀 하락폭이 많이 심하다. 사실 그 이유를 또 굳이 찾자면 인플레이션은 뭐 코스피, 코스닥 뭐 같이 얘기가 몇 개 있겠지만, 특별히 코스닥이 더 약세를 항상 요즘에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를 굳이 얘기 드리면 HLB입니다. HLB가 그 시장에서 많은 그 정말 코스피, 코스닥 전체 시총 3위 종목이 엄청나게 무너지면서 주주들의 마음을 많이 아프고 힘들게 했죠. 투심이 약해지는 거예요. 특히 바이오 쪽에 그 코스닥은 종목이 한 60%, 50% 이상이 전부 바이오 종목이거든요. 근데 바이오 종목 자체가 약해질 수밖에 없다. 이제 바이오에 대한 거부 반응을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코스닥 자체가 시장이 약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그 수급이 다시 좀 돌아오고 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고 좀 진정이 돼야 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계속 횡보를 이어가고 있어요. 횡보. 하락 조정이라기보다는 횡보에 가깝죠. 왜냐면 3000선은 지켜줬으니까. 하지만 지수가 이렇게 3000 뭐 100 몇에서 3000 언저리까지 빠져도 굉장히 힘들긴 할 거예요. 왜냐면 내 종목의 하락폭은 지수만큼보다 더 빠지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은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하지만 최근에 저희가 방송에서 언급드리면서 매수를 준비했던 종목들은 아직 사실 매수하지 않은 것들이 많고 관망 중이죠. 관망 중이고 저가 매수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여유있고 좋다. 이런 조정장에 모아갈 수 있는 건 정말 이쁜 평단가 만들 수 있는 기회다라고 계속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종목 몇 개를 언급드리긴 해야 됩니다. 일단 저희가 저희 구독자와 같이 봤던 이노와이어리스인데, 이노와이어리스가 좀 생각보다 또 많이 밀렸습니다. 다시 그 추세가 무너졌다가 오늘 그냥 한 방에 그냥 그 신저점을, 단기 저점을 또 하나 만들어 버렸죠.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또 한번 바닥의 다짐을 봐야 되는데, KMW와 함께 같이 많이 빠졌어요.
이제 또 투자가 자꾸 지연된다라는 그 분위기가 잡히니까 그런 거거든요. 펀더멘탈이나 그 회사 기업 가치의 문제라기보다 얘네들은 사실 작년부터 좀 그 항상 이제 5G에 대한 기대감으로 계속 투자를 시작받고 뭐 정말 말 그대로 공급 체결 기사가 뜨면서 좀 분위기가 좀 달라져 줘야 되는데 아직 그런 것들이 발생되지 않고 자꾸 기간이 미뤄지니까, 저도 얘기 드렸죠. 2월에서 3월 정도가 그 5G에 원래 예정되어 있던 투자의 시작이다. 근데 자꾸 이제 좀 미뤄지는 분위기가 되고 국채 얘기 나오고 막 계속 좀 불안감을 조성되니까 좀 더 주가가 밀렸다. 그래서 새로운 저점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사실 뭐 너무 걱정하실 종목은 아니라고 봐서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너무 마음 졸이실 필요 없다. 조정은 또 지나갑니다. 그리고 신규 매수하시는 분, 안 가지고 계신 분한테는 계속 또 어떻게 보면 유리한 포지션을 잡고 계신 거니까 뭐 가져가시고 싶으시다면 좀 좋은 이쁜 평단가 만들어서 가져가 보시는 것도 좋겠다 라고 해서 얘기 드리겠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또 금방 올라올 수 있는 종목이고, 테마주 개잡주 아니니까 괜찮습니다. 예, 분명 전 그런 거 안 다루니까 괜찮고, 일단 한화솔루션은 제가 그 댓글을 보다 보니까 혜련님한테 정말 박수를 보냈습니다. 집에서 혼자. 제가 방송에서 주도주 매수의 찬스에서 방송에 언급은 드렸어요. 자, 매수 구간으로 진입했다. 분할 매수하고 충분히 분할 매수하고 천천히 하십시오 얘기 드렸고, 저도 처음에 담았다가 오히려 뭐 0. 몇 프로 익절하고 팔았죠. 왜냐, 하방이 감지가 되기 때문에. 그러나서 다시 잡았다가 다시 또 팔고, 아직 가지고 있는 물량이 제로입니다. 제로. 한화솔루션을 사려고 하고, 분명히 근데 구독자분한테 얘기 드렸어요. 45,000원이 온다고 해서 그게 이상할 것이 아니다. 그리고 제가 한번 한화솔루션의 하방이 좀 많이 돼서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이 걱정되는 차원에서 토론방을 한번 들어봤더니 역시 난리가 났습니다. 뭐 주가 관리 안 하냐, 뭐 잡주, 테마주 뭐 이런 얘기 엄청 많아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좀 안타까웠어요. 왜 안타깝냐면 이제 저를 아직 만나시지 않았고 우리 혜린님 같이 그렇게 거래 안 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여서 빨리 좀 어떻게 좋은 계기로 좀 좋은 거래법을 가지셔서 이렇게 힘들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이미 다 고점에서 물리거나 평단가가 이미 한참 위인데 설마 빠질까 했던 금액에서 더욱더 빠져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정말 멘탈도 무너지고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이 보이는 겁니다. 사실 저희들은 그래요. 저희가 보고 있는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그랬죠. 뭐 맥점을 보는 건 45,000원 얘기 드렸는데, 맥점이라고 하는 게 제가 그 얘기를 며칠 전에 많이 드렸더니 그 주변에서 직장 다닐 때도 그랬어요. 지금 좀 계속 휴가 기간이지만 굉장히 터무니없는 그 금액이다. 그 금액은 안 온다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금액이 맥점이라고 하는 이유가 빠질 수 있는 충분한 그 밑에 금액인데 잘 안 빠지죠. 하지만 그 금액이 온다니까요. 이렇게 올 수 있어요. 그러면 올 수 있으면 안 사고 있으면 기회를 맞이하는 거예요. 근데 괜히 안 올 것 같아서 사가지고 물리면 장기적으로 힘들 수 있다. 그래서 급할 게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처음 매집한 분들도 분할 매수란 하방을 확인하는 거니까 2차 매수는 들어가시는 게 아니에요. 지금까지도 뭐 하방이 보이지 않았는데 2차 매수할 구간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관망이거든요. 남은 비중을 가지고 투자금을 가지고 관망하면서 시장의 안정과 함께 그 나머지 금액을 투입시켜도 평단가는 나름대로 이뻐지면서 괜찮다니까요. 급할 게 없습니다. 항상 또 이럴 때일수록 여유롭게 가지시고, 그 다음에 기아차랑 그 현대모비스 볼 건데, 기아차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얘기 드렸죠. 분명히 얘기 드렸습니다. 기아차를 제일 먼저 제일 밀었고 추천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고, 기아차를 아주 좋은 맥점에 매도를 얘기했던 사람이죠. 맞아요. 그건 인정합니다. 제가 6만원대 이때 뭐 며칠 되지도 않았어요. 59,500 요때예요. 12월달 23일부터 추천해서 이때 했다. 그 다음에 뭐 최근 지인들 때문에 요때 팔으라고 얘기 드렸죠. 10만 5천원에 10만 2천원 정확하게 금액도 찍어줬었고 팔았다. 그 다음에도 팔아라 안 팔았죠. 계속 안 팔고 있다. 결국 이만큼 빠져서 한 8만원대 요 정도 보면 딱 8만원 정도 돼요. 8만 몇천원. 그랬더니 여기 또 싸다고 또 맥점이 아니냐고 저한테 또 물어보셨었어요. 제가 얘기 드렸죠. 아니다. 더 빠질 수 있다. 더 빠질 자리가 있다. 왜냐? 아직 애플카에 대한 재료 반납을 하지 않은 주가다. 더 빠질 자리 충분히 있다. 얘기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7만원대 안 오면 관심 없다고 얘기 드렸고 8만원대에서는 살 생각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 드렸어요. 그 다음에 기아차보단 현대모비스나 현대차를 보십시오라고 얘기까지 드렸고. 근데 제가 말하는 게 그냥 뭐 찍신도 아니고 다 그냥 여러분들이 안 한 공부를 대신하고 있잖아요. 한 데이터 그대로입니다. 자, 기아차 보면 지금 7만원대 다시 내려왔죠. 77,500원 저점. 그럼 지금부터 보는 거예요. 기아차는. 지금부터 아 이제 애플카의 거품이 빠졌고 그 다음에 좀 더 빠지면 관심 갖겠다라고 드렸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얘기 드렸죠. 기아차나 현대차보단 차라리 이제 현대모비스가 어떻게 보면 낫지 않느냐 얘기 드렸고, 현대모비스는 사실은 다른 거는 하락 조정을 주지만 얘는 옆에서 좀 어느 정도 횡보 조정이죠. 횡보. 그러니까 사실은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는 1월 중순부터 뭐 어때 이때부터 보면 되겠네요. 1월 중순부터 지금까지 금액적으로는 크게 빠진 게 없어요. 사실 저는 현대모비스를 매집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더 빠지면 좋겠는데, 오히려 현대모비스는 생각보다 횡보하면서 조정 중이었기 때문에 금액이 많이 빠지지 않고 있다. 뭐 그것도 맞습니다. 많이 상승한 것들은 많이 반납하는 게 당연한 거고, 기아차도 마찬가지죠. 현대모비스는 기아차가 또 혼자 이렇게 날아갈 때 안 날아갔으니까 좀 안 눌리는 것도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아무튼 그래서 지금부터 또 계속 얘기 드렸잖아요. 현대모비스 제가 맥점 얼마 얘기 드렸죠? 30만원 얘기 드렸어요. 30만원 원이 오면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건데, 정말 이때는 또, 그러니까 항상 저는 여유 있는 템포로 얘기 드리잖아요. 근데 그 금액이 안 올 것 같으니까 지금 막 당장 사고 이러실 필요는 없다고요. 시장 보면서 천천히 해도 된다고. 그러니까 30만 원 안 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랬다. 이걸 또 얘기 드리면 맥점 얘기는 또 천보가 있죠. 제가 얘기 드렸죠. 매집하다가 요때죠. 정확히 이제 계속 천보를 또 엄청 미는 종목 중에 하나였으니까. 자, 보시면 나와요. 여기 이제 19만원대 제가 매집을 하다가 요때 다시 다 그 정말 약손실하고 팔았다 그러죠. 팔고 제가 그때 말씀드린 맥점 면제였죠. 18만원이 깨졌으면 좋겠고 17만원대가 왔으면 좋겠는데 올진 모르겠네요. 근데 17만원대가 왔잖아요. 오죠? 근데 17만원대가 올지 모르겠는데 왔어요. 근데 저 갖고 있는 물량 없었죠. 왜냐면 계속 관찰만 하고 있었으니까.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17만원대 왔으니까 한번 볼까? 라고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럼 지금부터 또 분할 매수니까 더 빠진다고 하면 지금 금액대와 더 빠진 금액대를 합치면 내 평단가가 되니까 위에 있는 매물대 그 우리 주주분들이나 개미들한테는 안타깝지만 우리만 그 윗금액에 안 들어가 있으면 된다니까요. 우리만 적은 금액에 매집만 돼 있으면 시장을 그 나아감에 있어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급하지 않은 것들이 엄청 유리했고, 혜련님 같은 구독자분들도 한화솔루션을 추천드려서 관심 가졌지만 하나도 사지 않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왜냐? 장중 추정으로 하락을 감지했기 때문이라고 얘기하셨고, 아, 이래서 뿌듯하더라고요. 아, 구독자분들도 이 하락장에 어중간하게 좀 열심히 예청을 하시니까 어중간하게 물량을 사지 않아서 내 자금을 더욱더 지키고 있구나 라고 해서 더욱더 완벽한 표현과 좀 강경하게 좀 얘기 드릴 건 드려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래서 아무튼 뿌듯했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다 얘기 드린 대로예요. 사실 그 CJ ENM까지 볼 건데 ENM 얘기 드렸죠. 이렇게 해서 재무제표 때문에 안 좋고 빠졌다. 근데 요때요. 분명히 요때고, 근데 이때 매수 매집하기 괜찮다고 했지만 절대 급하지 않게 하라 그랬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가 됐습니다까지 얘기 드렸어요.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가 됐는데 거기에 속지 말고 더 천천히 보라고 얘기 드렸고, 정확하게 얘기 나오잖아요. 맞잖아요. 여기서 이만큼 빠졌다가 바로 기술적 반등이 나오죠. 이틀 동안 양봉이 나오다 다시 4일 연속 흐름이다. 이게 사실 그래요. cj enm 같은 경우도 기술적 반등 말씀드린 대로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걸 좀 더 여유있게 천천히 보시면 다 이제 그림대로 나와요. 저 또한 되게 여유있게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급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 호흡만큼만 따라오셔도 급하게 많이 물릴 일은 없어요. 하루하루 하루 계속 거래를 꼭 안 해도 되니까. 그래서 너무 급하지 않게 하시면 이 어려운 조정장 하락장도 대응할 수 있다. 대응할 수 있다. 뭐 말 그대로 완벽하지는 않더라도 더 이쁜 평단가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다른 그 주주들보다도 내가 더 매력적인 평단가 만들면 그게 좋은 종목이 되는 거라고 얘기 드렸고, 말 그대로 아무리 좋은 종목도 싸지 않고 비싸게 사면 잡주가 되는 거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고 사실은 천보 2차전지 이제 그 다음에 또 이제 헤르님께 댓글 남기긴 했지만 요렇게 조정장이 올 때 다시 장이 회복되면 또 마찬가지예요. 반도체, 2차전지, 뭐 완성차, 전기차 이런 게 또 가긴 또 갑니다. 주도주들은 또 다시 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다시 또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봐야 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사실 보시면 천보가 많이 빠져서 천보가 17만원대가 왔네요 해서 산다고 제가 얘기 드렸나요? 아니에요. 얘기 드렸죠. 장이 그만큼 다 빠졌기 때문에 2차전지 섹터 보면 다 빠졌을 겁니다. 다 빠졌을 거예요. 정말 그렇기 때문에 말 그대로 거기에 맞춰서 또 변형이 될 수 있는 거죠. 17만원대가 왔으면 왔으니까 사는 게 아니라 왜 왔지를 봐야죠. 왜 여기가 이거 금액이 왔지 보면 마찬가지죠. LG화학, 삼성SDI 보십시오. 엄청나게 빠졌죠. 다 조정을 맞은 거죠. SDI 보세요. 그렇게 안 올 것 같고 굳건하더니 70만원 언저리 70만원이 깨지냐 마냐 있는데 마찬가지죠. SDI가 만약에 60선 정도 온다. 정말 사볼만 하죠. 더 대형주로서도 사볼만 하죠. 어차피 SDI도 1년, 2년, 3년 가져갈 종목이고 가져간다 그러면 100만원 당연히 넘게 있을 것이고 오히려 싸게 줄 때 못 샀던 종목을 사는 건 괜찮죠. 괜찮다니까요. 그래서 보시면 그 SKC나 천보 이런 것들보다 이런 것들이 상승폭이나 이런 건 더 적기 때문에 그런 이제 그 종목을 보는 것도 있지만 또 때로는 매수 기회를 놓쳐서 안 보는 것도 있단 말이죠. 우리는 원래 사실은 더 그 직장인들이다 보니까 더 우량한 주식들을 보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그래서 SDI가 또 어떻게 보면 안 주던 금액대가 무너지면서 왔고 새로운 저점을 만들면서 왔고 지금 딱 여기 멈춰 있는 건데 더 빠져준다면 정말 괜찮은 또 매력적인 금액 만들 수 있죠. 60만원대 내가 매력적으로 60만원대 평단가로 SDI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괜찮은 그 또 매수 기회가 나올 수 있다 <clears throat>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정말 우리가 종목을 사지 않은 게 많잖아요. 매도하고 사지 않은 종목들이 많고 보고 있는 종목도 많긴 하지만 그런 종목들 차원에서는 그 꽤나 괜찮을 수 있겠다. 그리고 반대로 또 걱정하실까봐 얘기 드리는데 이미 이렇게 하락장이 많이 와도 이미 빠져서 조정한 것들은 크게 밀리지 않습니다. 크게 밀리지 않아요. 크게 밀리지 않아요. 자, gs홈쇼핑 말씀드렸고 그 장이 많이 하락하지만 크게 안 밀려요. 왜냐? 이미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던 종목들은 크게 안 밀립니다. 대체적으로 그래요. 그래서 밀리지 않는다. 골프존 보세요. 골프존도 막 저번 추천드리고 굉장히 걱정하실 분이 많으시겠는데 보니까 뭐 최근에는 이렇게 뭐 이상한 양봉의 모양도 이상하게 좀 이런 모양도 나왔더라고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 뭐 파셨을 수도 있겠죠. 싫으시면. 근데 일단 중요한 거, 크게 안 밀려요. 크게 이미 밀릴 금액대가 없고 전에 저점이 이미 있고 이제 크게 안 밀린다는 거 지켜주면서, 그냥 이건 뭐냐면 안 밀리고 이렇게 있는 건 말 그대로 그거예요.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는 거예요. 가격 조정은 어느 정도 됐고 기간 조정만 거치면서 다음 뭐 재료와 시세를 기다린다거든요. 요런 다 그래요. 요런 것들 보면 다음 거를 상승할 만한 모멘텀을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면서 옆으로 그냥 횡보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럴 거 없다. 화성산업 볼까요? 화성산업 마찬가지죠. 이때 매수하고 뭐 이때 바닥에 샀다 해서 평단가라면 평단가쯤에서 뭐 빠지지 않고 계속 횡보할 거예요. 11,100원을 제가 이때 11,000 얼마 금액 엄청 많이 봤는데 맞죠? 계속 그 금액대예요. 크게 많이 손상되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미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어느 정도 거쳐놨고 말 그대로 다음 모멘텀을 기다리고 있다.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좀 또 보시면 좋겠고, 에스앤에스텍 뭐 마찬가지죠. 반도체 뭐 그 삼성전자와 같이 간다 얘기 드렸고, 급하지 않다 뭐 말씀드렸고, 빠질 만큼 빠지면 또 되고, 그 다음에 개인 매수세 무시할 수 없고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뭐 오히려 241선이 올라와주고 있죠. 241선은 지켜줄 그 확률이 높아요. 제가 볼 때는. 왜냐면 어찌됐건 저찌됐건 뭐 좀 다른 종목에 비해 고평가든 뭐든 어쨌든 반도체 파운드리 업체로서 241선이라고 하면 장기 침체의 선이라고도 얘기를 드렸는데, 장기 침체에 빠져가지고 헤어나지 못하는 종목이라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너무 걱정하실 것도 없는 것 같고, 예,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일단 또 장이 당분간 안 좋을 수 있어요. 안 좋을 수 있고, 뭐 그 코스피나 이런 거를 또 보면 일목균형표도 이제 제가 보잖아요. 일목 보면 아직은 좀 이렇게 좀 기간 동안 뭐 한 달까지도 갈 수도 있고, 기간이 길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지치지 않아야 되고, 더욱더 이렇게 기간이 길어질 수 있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기간이 길어질 수 있으니까 매집도 천천히 하시라고요. 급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일목균형표상으로도 코스닥도 여기 일목균 구름대 얇아지는 데가 보이시죠? 여기까지 조정 충분히 갈 수 있어요. 그럼 거래수 기간 따져보면 뭐 짧게는 뭐 한 달, 뭐 길게는 두 달까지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급할 필요가 없다. 예. 그래서 지금처럼 급하지 않게 긴 호흡으로 같이 또 시장을 보시면서 괜찮은 금액대가 있으면 또 담아도 보시면서 이렇게 하면서 시장 대응 같이 해보시자고요. 네, 그래서 밤이 늦었지만 꼭 영상 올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만들었으니까 한번 또 시간이 있을 때 참고해서 보시고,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